안녕하세요. 나도 명당에 살고 싶다. 전원주택 명당을 찾아서 오늘은 안동에 있는 의성김씨 운암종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곳이 길안천인데 좌측에서 우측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멀리 보이는 이 산줄기 끝자락에 운암종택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이 바로 의성 김씨 운암종택입니다. 자, 이 산에서 내려오는 산줄기가 이곳으로 내려와서 반달처럼 이렇게 팔을 벌려놓고 있습니다. 그 다음 옆에 내려오는 산줄기 사이로 물이 이렇게 흘러내려가고 또 이쪽에서도 이렇게 흘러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이곳의 주소는 경북 안동시 임하면 신덕리 육백육십구 다시 삼 번지입니다. 집의 구조를 보면은 미음자형 안채에 좌측 바깥쪽에 사랑채가 있습니다. 앞 전망을 살펴보면 길안천이 우측에서 좌측으로 흘러가고 넓은 명당과 그리고 안산과 조산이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운암종택 부분에 이 산줄기가 비교적 앞으로 나와 있는 모습인데 청룡도 역시 이 자리를 크게 감싸주지는 못하고 있는데 이 바깥 큰 산줄기가 길안천 가에까지 가서 막아주고 있는 것은 매우 바람직합니다. 그럼 이곳의 지형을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등고선으로 먼저 살펴보면 이쪽에서 산줄기가 내려와 가지고 중심맥이 이곳 종택으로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 등고선이 볼록하죠. 실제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오던 산줄기가 바로 가운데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아까 등고선에서도 보셨듯이 약간 우측으로 중심이 들어가서 이 운암종택 안채에 혈이 맺혀 있습니다. 백호와의 거리에 비해서 청룡의 거리가 멀기 때문에 약간 허한 기분이 들지요. 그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 집에서는 사랑채를 왼쪽에다 지어서 그 부분 약간 허한 기운을 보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살고자 하는 집을, 집이나 집터를 찾을 때에도 이 뒤에서 산줄기의 중심이 어느 집으로 들어가는가, 그것이 매우 중요하겠죠. 이렇게 중심이 들어가는 방향에 있는 집, 거기에 혈이 맺혀 있습니다. 그럼 현장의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상북도 민속문화재 제오십 호인 운암종택입니다. 안채와 사랑채입니다. 뒷산이 이렇게 둥글게 반원형으로 이렇게 생겼는데 앞에서 봤을 때 좌측으로 중심 기운이 내려와서 혈은 이 안채에 맺혀 있습니다. 왼쪽이 약간 허한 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사랑채가 왼쪽에 지어져 있는 것이 아주 잘된 점입니다. 지형적인 취약점을 보완하는 아주 지혜로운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안채 부분의 모습입니다. 이 주택 역시 의성 김씨 우남 김영일님의 종갓집입니다. 이 집은 영조 삼십 년 서기 천칠백오십사 년에 지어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안채의 모습입니다. 어느 방풍을 위해서 비닐을 쳐놓은 것으로 보입니다. 의성 김씨 운암종택 사랑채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런 집을 방문하실 때에는 이 집에 혈이 맺힌 까닭이 무엇인가, 그리고 혈이 맺힌 곳의 특징은 어떠한가, 이런 것을 잘 살펴서 여러분이 좋은 집이나 집터를 구하는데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고택을 방문하실 때에는 방문 예절에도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채 추녀의 모습입니다. 사람 얼굴 모습입니다. 예, 여러분도 이런 여러 명당들을 잘 살펴서 이런 좋은 명당자리에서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